생겼다.
뭐라고요? 수빈이다요?
네, txt 수빈 아니에요?
아 맞죠 맞죠. 너무 너무 생각 안 하고 웃어댄 것. 어 멀쩡하네.
웃어봐. 그렇게 웃어봐. 아까처럼.
오.
어, 수빈이 형이다. 뭐하고 있었어요?
밥 먹어요.
맛있어요?
무슨 캠이죠?
모르겠어요. 정신을 차려보니 제 손에 쥐어져 있었어요. 네.
학교 갈 준비하나요?
네. 수빈이 형은 학교 안 가요?
저 스무 살인데요.
<laughs> 다녀올게요.
잘 다녀와요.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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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오늘은 제가 태현이 데리고 나왔는데 같이 놀고 싶어갖고.
연예인군님 뒤돌아 주실게요.
뒤돌아요?
네, 뒤돌으시면.
어. 아! 아, 깜짝이야.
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이게 근데 생각보다 막 무섭진 않았는데.
뻥치지 마요.
아.
나 너 죽어 임마. 오, 나도 죽게 생겼어. 와, 얘 멋있다. 얘 말고 얘. 어, 얘도 꼬리 되게 이쁘다.
어, 못생겼어.
뛸 뜀틀을 잘 구별해야 하는데요. 저기 저 뜀틀이 내가 뛸 뜀틀인가? 안녕하세요, 태현입니다. 옆집 분위기를 보시면 싸늘한 공기가 가득합니다. 강아지 쫑이가 간식을 요구했으나
여기는 얘랑 저.
이게 예쁘네요.
맞아, 이거 예쁘게 나왔다.
와, 이게 진짜 예쁘네.
하는 거 알지?
어? 수빈이 형인 것 같은데.
잉, 수빈이도 들어가도 돼?
나가.
너가 오라고 했잖아. 수빈이는 삐약삐약 병아리지. 삐약삐약 수빈이. <laughs> 놀러 왔어요. <laughs> 한쪽 이렇게 쫑고 놀러 왔는데 여기 한쪽 왜 이리 시무룩해?
다쳤어.
행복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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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현이가 행복하면 됐어. 태현이 쿵했죠? 쿵했죠.
태현 하트. 형을 믿고 따라줘서 고맙고 믿음직한 태현이. 언제부터인가 형도 태현이가 너무 귀여워 보이고 좋아졌다. 잘 부탁한다.
태현아, 믿기지 않겠지만 아깝지도 않아.
물티슈 있나?
이거?
형, 형 입 닦으라고.
<laughs> 음, 오징어가 먹고 싶어 죽겠는데 오징어가 많이 없어요.
형이 다 먹어서 사라진 거야.
아니야.
홍합 좋아해요?
완전 좋아하지.
숟가락으로 홍합 껍질에서 분리하기. 이거 상당히 어려운 거 아시죠, 여러분?
맞아요. 어, 나 주려던 거 아니었어? 홍합 좋아하냐고 왜 물어본 거야?
그냥 좋아하냐고.
아이. <laughs> 아! 그 다음에 영상을 다시 찍어야 되는데 너무 웃긴 거예요.
아니, 자꾸 눈만 마주치면 안 맞아 끄끄대는 거예요.
그래서 태현이가 부딪히고 나서 손가락에 파스를 끌려고 복도에서 이렇게 치익하고 있는데 제가 지나가면서 뭐야 모기 물렸어? 이러고 지나갔거든요. 우와 오 짜 우와 오 음 맛있군.
너 왜 짜다면서 계속 먹고 있어?
우와 우와 짜 짜.
요즘, 요즘 같은 시국에.
어? 회를 만져보. 잡았다 연어. 태현이랑 제가 밤에 되게 진지한 대화를 엄청 자주 해요. 서로 잘 나눕니다.
저만 만나면 울어요. 저만 만나면 울어요.
휘치럭 휘치럭 걸어가면서 말했었는데.
어, 진짜 깜짝 놀랐어요. 그런 적도 있었어.